단추 어디가?
단추야, 오늘 너무 추워. 어, 추워, 추워. 추워 보여. 너무 춥다. 단추야, 오늘 집에서 놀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추워, 오늘 너무 추워. 응? 추워. 춥다고. 집에 있으면 안 돼, 오늘? 가지 말자, 오늘. 집에서 놀자. 집 안에서 그러면. 오늘 너무 추워, 날씨.
단추랑 산책 갈까? 단추. 엄마랑 저기 갈까? 추? 산책하러 갈까? 응? 이렇게 추운데.
가까이. 아빠한테 가라고 해줄까? 알았어. 아빠한테 가라고 할게. 가자. 응? 단추 산책 데리고 가. 얼른. 단추 저 가자. 아빠랑 저 갔다 와. 응.
<laughs> 가자, 가자. 가자.
단추 저 가자.
단추 가자. 아이.
산책 가자. 가자, 단추. 응. 응, 저 뒤에 있다. 조심.
옳지.
길 건너는 건 또 알아. <laughs>